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본문은 그때가 제9시, 즉 오후 3시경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순절이라는 절기가 유대인 명절 중에서 가장 큰 명절 가운데 하나임을 잘 압니다. 오순절은 이스라엘이 농사를 짓고 햇곡식을 거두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종의 추석 같은 개념의 명절이었습니다. 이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의 모든 성인 남성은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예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셨을 당시에 이스라엘이 어느 정도까지 이 절기를 성실하게 지켰는지는 우리가 자세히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 절기를 지켰을 것이 분명합니다. 따라서 이 오순절에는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북적했을 것이고 이 큰 명절이 끝난 후에 한바탕 난장판이 벌어진 후의 놀이터처럼 약간은 나른하고 한적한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이 기록될 무렵에 예루살렘은 오히려 강한 긴장이랄까요? 어쨌든 그런 느낌을 주는 일들이 줄지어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일들은 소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하는 일들의 대부분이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순절을 계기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 큰 무리 가운데 호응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한 번의 설교로 3,000명, 5,000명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이들은 독특한 의식과 분위기 속에서 하나의 끈끈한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움과 경외심을 가지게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공개적으로 고백했으며 자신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것들을 실천하기 시작했죠. 이러한 모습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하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본문이 기록되는 무렵에 이르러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의 무리들은 예루살렘 전체에 있어서 무시할 수 없는 영향력을 나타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모든 사건의 핵심과 긴장감의 중심부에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존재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무렵 예루살렘의 주민들은 거의 매일 예수를 믿는 예수교라고 하는 신흥 종교 집단에 관한 소식을 들으면서 자고 깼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베드로와 요한은 미문이라고 하는 성전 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한 앉은뱅이를 보았습니다. 미문, 즉 아름다운 문이라고 불리는 문은 오직 이 본문에서만 거론되는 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 미문은 기드론 골짜기를 향해 서 있는 양식의 놋으로 된 큰 대문으로서 은과 혹은 금으로 도금한 문보다 값비싼 문이었다라고 그의 역사책에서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웅장하고 아름다운 이 문 앞에 여기를 지나다니는 사람들로부터 구걸하여서 먹고 사는 한 명의 비참한 인생이 앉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개역 성경을 보면 이 사람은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선천성 기형을 안고 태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요즘같이 의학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이런 병을 앓게 되었는지를 알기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걸어다니지 못한다는 이유로, 그래서 허구한 날 앉아 있다 해서 사람들이 그를 앉은뱅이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필이면 그 사람을 가리켜 나면서 앉은뱅이라고 표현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지간히 이 사람을 보면서 질문했던 모양입니다. 당신 어쩌다가 이 앉은뱅이가 된 거요? 혹은 언제부터 이렇게 그렇게 된 거요? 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의 별명이 그렇게 결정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4장 22절에 가서 보면 이 사람이 40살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도무지 이 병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어야 할 운명이라는 뜻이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거기다가 움직일 수도 없으니 돈도 벌 수 없었을 것이고, 그러니 가난한 삶을 유지했던 것은 당연한 이치였을 것입니다. 그의 부모가 평생 먹고 살만한 재산을 물려주지 않았다면 말이죠. 더욱이 당시의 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벌이라고 여겨지던 당시였습니다. 따라서 그런 병에 걸린 아픈 사람들을 멀리하며 배척하던 그 당시에 이 사람이 입에 풀칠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자신의 가장 부끄럽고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내보이기 싫은 신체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 인해서 빌어먹는 일이었죠. 쉬운 말로 말해서 자신의 연약함을 내보여주고 사람들로부터 동정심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서 구걸해서 먹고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조차도 마음대로 할 수 없었죠. 움직일 수가 없으니 동냥하기에 적당한 장소, 동냥하기에 소위 목 좋은 곳으로 오고 가는 것마저 마음대로 할 수 없었겠죠. 따라서 그는 이리저리 아는 유대인들의 도움으로 이곳 성문 옆으로 매일매일 출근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의 병을 낫게 해줄 수도, 그의 가난을 해결해 줄 수도 없는 이웃들은 최소한 그 일만큼은 그를 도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으로 올라가다 그 앉은뱅이를 보게 되죠. 그래서 본문 4절에는 그들이 앉은뱅이 거지를 주목하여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 거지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그가 그런 병자라는 사실을 예루살렘에 잠시나마 살았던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었을 가능성을 암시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 거지는 예루살렘의 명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와 요한도 이 앉은뱅이 거지에 대해서 이미 최소 어느 정도는 알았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거지를 주목하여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한 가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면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거지를 주목하여 봅니다. 그것은 사실 새삼스러운 행동이죠. 어제도 보았을 것 아닙니까? 어제 본 거지 겸 앉은뱅이가 오늘이라고 주목받을 만한 특별한 점이 생겼을 리는 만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베드로와 요한이 거지에게 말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보라. 이럴 때 거지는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당연히 말하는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겠죠. 얼마나 동량을 줄 것인지 기대에 찬 마음으로 그 입과 그 손을 바라볼 것입니다. 성경은 거지의 기대를 본문 5절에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보거늘. 아멘. 그리스어로 된 성경 원문은 이를 에페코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기대하며 주목하여 보다, 혹은 하던 일을 멈추고 어떤 것을 주목하여 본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거지가 베드로와 요한의 이 말에 어떤 기대를 걸었다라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하여 보라라고 말한 후에 베드로와 요한의 말이 무엇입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말하죠. 그의 말은 더 이상 기대할 만한 것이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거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돈이죠. 오늘 먹고 살 수 있는 돈. 그런데 기껏 거지를 불러놓고 사실은 말이야, 내가 지금 돈이 하나도 없는데 라고 말한 것이죠. 여러분, 기대가 크면 얼마나 실망이 크겠습니까? 얼마나 김새는 말이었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베드로와 요한을 위해서 용이나 한번 시큰 하려던 순간 베드로의 입에서 놀라운 말이 떨어지게 되죠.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여러분, 동전 몇 푼이 낫겠습니까? 일어나 걷는 것이 낫겠습니까? 그럼 물어볼 필요도 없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에게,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굶어 죽어도 좋으니 단 한 번이라도 뛰어보고 싶고 걸어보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런 그에게 베드로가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돈보다 더 귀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생명보다 더 좋은 것이겠죠. 사도들은 거지를 향해 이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들의 손에 육신의 배를 채울 만한 물질은 없었죠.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의 손에 돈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셨던 성령의 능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거지의 병을 낫게도 할 만하기에 충분한 성령의 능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거지의 간절한 그 마음속 깊은 곳 내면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는 능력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삶을 연명할 정도의 능력이 아니라 한 인간의 평생의 간절한 소원을 단번에 만족시킬 수 있는 능력이요, 평생의 한을 한 번에 씻어낼 수 있는 능력이며, 그 인간의 무너졌던 자존심을 단숨에 회복시키는 놀라운 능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장애인으로 태어난 이 너의 삶, 도대체 그 병이 누구의 죄 때문이냐라는 질문을 수없이 들으며 살던 죄인 아닌 죄인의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었던 능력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 순간을 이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시작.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이 거지 겸 장애인의 손을 잡아 끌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가 전한 이 능력을 받은 자로 하여금 감격과 기쁨에 몸을 떨도록 하는 능력이었습니다. 방금까지만 해도 일어나서 걸을 소망이 없던 자에게, 구걸하던 자리에 가는 것조차 남이 옮겨주어야 했던 비참한 비루한 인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발과 발목의 힘을 얻어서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으로 인해서 일어나서 걷는 것 이상으로 즐겁게 뛰었다라는 것이죠. 그 터져나오는 기쁨은 이전까지는 장애인이었기에, 불완전한 사람이었기에, 사람이 아닌 사람이었기에 들어가지 못했던 성전 안으로 담대히 들어가게 해 주었습니다. 뛰어들어갑니다. 춤을 추게 합니다. 장애인이 아닌 자도 혹시 하나님의 진노를 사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들어가기를 꺼려했던 그 성전으로 기쁨으로 뛰며 거침없이 뛰어 들어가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넘치며 터져나오는 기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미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이 엄청난 이적에 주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라버렸습니다. 본문 9절과 10절은 그들의 상태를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구걸하던 거지, 동정받으며 살던 그 앉은뱅이 장애인이 걷고 뛰며 환호하고 하나님을 찬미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저렇게 장애인이 돼서 저런 비루한 인생을 사는 저 사람을 측은히 여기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조차 부끄러워하던 인생에서 걷고 뛰며 환호하며 그 누구도 담대히 들어가지 못했던 그곳을 하나님을 찬미하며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광경을 보던 모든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날 그 자리에 그 앉은뱅이를 옮겨다 주었던 사람들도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 그제 매일같이 동전을 던져주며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던 사람들도 그 광경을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지금 마치 딴 사람처럼 뛰어다니지만 모든 사람은 그가 누구인 줄 알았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이미 그가 구걸하던 자가 아니게 했지만 사람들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았습니다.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서 평생 구걸하며 지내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이죠. 성경에는 백성들이 심히 놀라며 놀랍게 여기며라고 했는데 원문을 그대로 직역하면 그들은 경이와 놀라움으로 가득 찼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놀라움이라고 표현된 그리스 단어는 엑스타시스라는 단어죠. 너무나 또 놀라서 정상적인 마음의 상태를 잃어버리거나 거의 넋이 나간 상태를 묘사하고 있는 단어인 것입니다. 거지의 과거를 아는 사람들이 그 앉은뱅이의 현재를 보고서는 최고의 흥분과 경악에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표현인 것이죠. 당연한 일이지만 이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을 붙들고 연신 그들에게 감사의 고백을 표했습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는 사람들 역시 까닭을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늘어졌을 것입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두려움과 호기심이 그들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누가 무어라 하지도 않았는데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에 모이게 되죠. 마침내 그 행각에 모인 거대한 군중들 앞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다시 한번 놀라운 말을 하게 되죠. 12절 말씀에 보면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와 요한은 이 자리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게 되죠. 이 거지를 구원한 것이 우리가 아니다. 너희가 바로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예수님께서 이 거지를 구원했다. 이 거지를 낫게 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에 의하면 그들을 낫게 한 것은 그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광경을 보면서 놀라워하는 이들이 얼마 전에 죽였던 그 예수님, 그분의 영이 그를 낫게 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영은 생명의 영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으나 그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의 영은 지금도 살아 움직이며 그분을 믿는 모든 자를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거지요 앉은뱅이인 자의 병이 낫게 된 것은 바로 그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신 결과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며 움직이시며 각 사람의 마음과 생각 속에 살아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역사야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강력한 증거인 것이죠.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살리고 고치고 회복시킨 이 성령 하나님의 역사 또한 이 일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 그 자체 되심을, 구원자 되심을, 창조주 되심을 온 사람들에게 증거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을 구원하며 병자를 낫게 하는 그 광경을 보며 놀라는 사람들은 그 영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 영이 그분의 구주 되심을 증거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들에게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그래, 이 이적을 행한 것이 너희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라고 하자. 그렇다면 너희는 도대체 누구냐 말이냐. 주님과 주님의 능력을 가리키던 사람들의 손가락을 그것과 동일시하던 경악에서 돌아와서 이제 그 손가락의 주인인 베드로와 요한을 새삼스럽게 쳐다보아야 할 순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주어진 것이죠. 거지를 단 한마디의 말로 일으켜 세우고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했던 베드로와 요한. 그러나 거지나 베드로나 요한이 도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도대체 그들에게 우리를 보라고 자신 있게 말한 어떤 것이 있었단 말입니까? 앉은뱅이는 앉은뱅이라이기에 말할 필요도 없이 당시에 비천하고 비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주겠다라고 선언할 만한 그 무엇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갈릴리 호숫가에서 태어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머리는 좋았을지는 몰라도 평생 조상들이 그러했듯이 대대로 업으로 먹고 살아야 했을 그들입니다. 비천하든지 아니면 그다지 존경받지 못하는 출신 성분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어? 라고 말할 정도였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거기 출신들은 별 변치 않아, 좋은 것이 나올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였다라는 것이죠. 그곳 출신이었던 베드로와 요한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는 바람에 그들의 예측 가능한 인생은 어그러져 버렸죠. 부모와 친척과 가족을 버리고서 무엇인가 할 듯 떠들썩하게 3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교주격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도 제자들이 예수님이 시신을 훔쳐 다 숨기고서는 그가 부활했다라고 거짓말을 퍼뜨리고 있다라는 소문이 예루살렘에 돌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될 만한 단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인 것이죠. 그 능력 앞에 세상의 온갖 지식과 논리와 모든 것들이 빛을 잃으며 침묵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못하는 것을 그 능력은 해내기 때문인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립니다. 병든 자를 고칩니다. 인생의 의미를 잃고 방황하는 자에게 새 희망의 삶의 의미를 주는 것이죠.
예전에는 아무 가치 없어서 썩은 막대기처럼 그저 아무것도 아닌 병자를 낫게 함으로써 그를 참 인간되게 하며 환호하게 하며 뛰게 하며 걷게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이죠. 병자와 좌절한 자, 마음에 이미 죽은 바 다름없는 선고를 받은 죄인들의 마음에 소망을 주며 그 심장이 다시 뛰게 하는 박동을 주며 그들의 혈관에 감격의 전율이 헤엄치고 돌아다니게 하는 것입니다. 억눌린 자에게 소망을 갖게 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더 이상 가난하지 않음을 확증하게 해줍니다. 애통하며 고통 가운데 슬퍼하는 자에게 더 이상 그리 살지 않아도 될 수 있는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참된 기쁨을 주는 것이죠. 애써서 율법을 지키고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타오르는 열망과 사랑을 두려움 대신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고 예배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와 요한이 거지에게, 앉은뱅이에게 주고자 했던 것이죠. 이것이 줄 것이다라고 아무것도 없는 그들이 뻔뻔하게도 무엇인가 내가 가진 것이 있노라고 거지에게 담대히 말을 걸 수 있었던 바로 그 이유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베드로와 요한은 거지를 향해서 우리를 보라 라고 말함으로써 거지의 이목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이목을 끌지 않더라도 반드시 세상의 눈길을 끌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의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착한 행실이 단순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착하게 사는 것 이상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는 순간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며 우리의 모든 어둠들이 떠나가고 우리 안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영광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마치 산 위에 있는 동네와 같은 것이죠. 등경 위에 올린 등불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숨고자 해도 숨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을 숨기고자 해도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세상 사람들의 삶과 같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속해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믿는 그 거룩한 영광의 빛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치기에 우리는 그들과의 삶이 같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다르기 때문에 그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의 주목을 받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여러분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순간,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순간, 여러분은 세상 사람 앞에 어둠 가운데 빛처럼 주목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영의 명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의 방식과 다르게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눈에 띄지 않으려야 띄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를 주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계속해서 교회를 바라보는 것이죠. 마치 무엇인가를 줄 수 있는 사람인 양 우리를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와 교회로 부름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 우리는 무엇라 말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우리를 왜 주목하느냐라고 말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를 주목하여 보지 말라고 말하실 것입니까? 나는 너희들에게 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당당히 세상을 향해서 우리를 보라라고 말씀하실 것입니까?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세상이 가지지 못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니, 가지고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예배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살리고 지친 마음을 일깨우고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새로운 삶의 방향과 목적을 새롭게 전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교회에 있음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가 발견했기에 이렇게 오늘 예배하는 것이고, 그렇기에 세상이 교회에 대하여 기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오직 이 능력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에 의해서 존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교회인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와서 내 마음의 위로를 받고 내 마음의 평안을 얻고 내 마음의 기쁨을 얻는 것 이상으로 바로 이러한 성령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얻어서 세상 가운데 다시 나아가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산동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이 소망하는 교회, 여러분이 땀을 흘려 일굴 교회는 바로 어떤 교회입니까? 재미있는 교회입니까? 떠들썩한 교회입니까? 여러 가지 사업과 행사로 바쁜 교회입니까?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교회입니까? 좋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교회입니까? 유익한 말을 듣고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교회입니까? 교회 나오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까? 성공 출세할 수 있는 교회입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괜찮은 일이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능력 있는 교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살아 운동하면서 이 예배를 통해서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살아나고 회복되어져서 나아가 살리고 회복하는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교회는 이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살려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가 규모가 작아서 능력이 없어서 유명한 사람이 없어서 돈이 적어서 세상 가운데 손가락질 받고 욕 먹고 비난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들은 있습니다. 주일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가죠. 그러나 그 교회를 통하여서 이 능력을 소유하지 못하기 때문에 손가락질 받는 것입니다. 비난받는 것입니다. 이 능력을 받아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지 못하고 무너진 자를 일으키지 못하고 병든 자를 고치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교회가 손가락질 받는 것이죠. 주님이 주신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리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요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교회의 모습이 바로 이 본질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만 나도 살고 세상도 살기 때문인 것이죠. 바로 이 일을 위해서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일어나서 온전한 주님의 몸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